어, 아이비피 출판사의 이 책을 먹으라 라고 하는 책입니다. 어, 이 책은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영성 시리즈 다섯 권 중에 한 권이고요. 어, 이 책을 먹으라는 영적인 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주로 이제 성경을 어떻게 읽는 것이냐, 읽어야 하는 것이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책은 기본적으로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읽을 때 이 성경이 우리의 그냥 뇌세포에 뭔가 잘 외워지게 박히고 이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을 읽는 행위가 내 인생을 변화시켜야 한다. 이 성경이 나의 삶을 변화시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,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사가 이제 요한에게 얘기하는 그 전언인데요. 이 책을 먹으라라고 하는 그 하나님 천사가 전하는 말씀을 인용해서 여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, 이 책을 잘 읽고 네가 이 책이 얘기하는 걸 잘 알아라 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이 이야기하는 대로 잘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일깨우는 방식. 그래서 이 책이 영적 독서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는 책입니다. 이 책을 먹으라.
저는 이 책이 유진 피터슨 그 소위 일상신학, 일상영성 오부작의 첫 책으로 나왔었는데 처음 나올 때 그때 읽고 굉장히 그 인상적이었고 어, 그랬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특히 그 앞에 개 이름 까먹었네. 개가 뼈다귀 뜯어먹는, 핥아먹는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읽어야 한다 하는 거를 어, 굉장히 인상적으로 어, 보고 그 렉시오 디비나를 한참 또 연습해보고 그랬던 기억도 있고 아주 오래전에 읽었는데 기억에 어, 오래 남아있는 네, 그런 책입니다.
음, 네네네. 저도 신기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얘기 나눌 책들도 비슷하겠지만은 이렇게 책에 대한 책이라는 개념이 저는 저 책으로 처음 시작했던 것 같고, 아, 책 읽기에 대한 책이 있구나, 이런 어떤 메타적인 <laughs> 경험을 하게 되면서 아, 재밌다는 어떤 생각을 했던 거 게 기억이 나고, 현철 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그 하가라고 하죠.
음.
그 개가 뼈다귀를 핥고 맛보고 하는 것처럼 이제 우리가 성경 읽기도 그렇게 해야 한다. 단순히 멀리서 관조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이렇게 진짜 달다는 말처럼 핥고 맛보고 즐기고 하는 것이 이제 진정한 읽기다. 뭐 이런 얘기가 생각이 나는 책인 것 같습니다.
저는 학교 숙제로 읽었던 것 같고, 확실히 숙제로 집게 되는 책은 아무리 좋은 책이어도 <laughs> 큰 매력으로 <laughs> 다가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그렇죠.
음.
그 시가 이제 수험지에 실리는 즉시 재미가 없어지는 것처럼.
아, 그쵸.
네.
뭔가 동그라미, 세모, 네모로만 남는 거죠.
<laughs> 그렇습니다.
저는 이 책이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읽는 것이 맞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깊이 하고 있고, 제가 이제 내년에는 성경을 좀 통독해 봐야겠다 이런 계획을 세웠거든요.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나서 이 책을 읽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성경을 왜 읽지? 그리고 매일매일 왜 읽지라고 하는 걸 다시 좀 생각하게 됐어요.
음.
그러니까 단순히 읽는 행위가 나에게 어떤 신앙적인 유익을 줄까라고 하는 것을 고민해 봤을 때 그렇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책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책이 성경을 읽을 때 단순히 이제 그냥 읽는 행위 자체도 물론 중요한 신앙의 행위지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성경이라고 하는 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하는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읽는 것, 뭔가를 읽을 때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을 기대하면서 읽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데, 혹시 여러분들에게는 내 삶을 변화시킨 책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성경, 성경.
<laughs> 저는 이 질문 받고 뭐 몇 개가 생각이 나긴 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그 존 스토트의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 있거든요. <laughs>
거의 성경에 비견하는. <laughs>
근데 그게 아마 사경회를 묶은 설교로 토대로 한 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, 근데 그게 기억이 나는 이유는 이 책으로 이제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이 선교단체에서 처음으로 독서 모임을 했던 책이었고,
음.
음.
근데 그 독서 모임을 하면서 이제 좀 새롭게 각성까지는 아니지만 좀 놀랐던 것 같아요. 아, 그 전까지는 어떤 기독교 안에서, 교회 안에서는 성경만이 유일한 텍스트였고 그거를 좀 많이 봐왔는데 여기서는 그 성경을 다루고 뭔가 기독교에 대해서 열어놓고 논의도 하고 어떤 부분 잘못했다고 지적하기도 하고 이런 어떤 책을 만나면서 만났고 그 책을 가지고 되게 다른 생각들을 이렇게 각자가 읽고 느꼈던 것들과 본인이 본 관점과 그리고 책과 실험한 내용들을 이렇게 털어놓는데 그게 되게 너무 새로웠고, 아, 이 기독교라는 게 단순히 어떤 감정적인 영역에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가 충분히 대화하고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이럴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처음 좀 깨달았던 순간이어가지고 그 책이 굉장히 기억에 났던 것 같아요. 초록색 책이 있습니다.
아이비피 책은 아니잖아요.
아, 아이비피 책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네네.
<laughs> 뼈까지 <laughs> 회사인 갑자기.
아, 그래서 <laughs>
<laughs>
저는 예찬 간사님 나누는 거 들으면서 생각이 난 책이 있는데 아이비피 책이에요. <laughs> 저는 그 브라이언 맥라렌이 쓴 새로운 그리스도인이 온다. 그 책이 저한테는 어떤 그 제 신학교 일 학년 때 읽었는데 어, 그 책을 읽고 나서부터 이제 그런 좀 새로운 교회 운동, 새로운 신앙 운동에 관심을 갖고 또 신앙의 진지한 질문들을 던지기 시작했고 미국의 그런 움직임들에 관심 갖기 시작했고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얼마 전에 그 책 다시 읽었는데 어, 이 정도의 내가 그렇게 매료됐던가 약간 그런 느낌은 좀 있, 있었지만 그때 이천칠 년 저한테는 굉장히 삶을 바꾼 책이었던 걸로 기억하고요. 그런 점에서 브라이언 맥라렌 책을 좀 출판사들이 많이 번역해 주면 좋겠다. 좋은 책들이 아직 있거든요. 네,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
저는 김수영 전집의 산문편? 근데 이 책이 저한테 중요한 책인 건 중고등학생 때 처음 김수영 시인의 산문집을 읽고 그 글을 인용해서 선생님과 싸운 적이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어떤 다른 사람의 글을 인용해서 내 생각을 말해본 경험이 그때가 처음이었거든요.
음,
음.
그게 굉장히 강렬한 기억으로 저한테 남아있고 싸울 힘이 필요할 때 다시 김수영 글을 좀 찾아 읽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때 아마 제가 인용했던 글은 자유에 대한 글이었고 자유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꼭 자유를 방만이라고 이야기한다 뭐 이런 식의 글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는 어떻게 자유를 사랑하는지, 내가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이런 내용의 글이었어요.
제 책의 마무리를 한 구절을 읽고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성경을 읽는 것은 복음을 사는 것과 분리된 행동이 아니라 그것에 꼭 필요한 활동이다. 그것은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바로 그분이 발언권을 가지게 한 것이다. 그것은 그처럼 쉬운 일이다. 그리고 그만큼 어려운 일이다. 네, 제 책 이 책을 먹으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